경제 이슈와 상식이 궁금하시다면 경제유캐스트 오디오로 듣는 키워드 경제.
안녕하세요. 경제유캐스트 윤 기자입니다. 제가 예전에 국제부에서 국제뉴스를 담당했을 때가 이천십오 년이었어요. 그때 기억에 남는 주요 이슈들이 있었는데 그중 하나가 유가 폭락이었죠. 이천십사 년까지만 해도 유가는 배럴당 팔십에서 백 달러 사이로 왔다 갔다 하는 추세였는데요. 배럴당 백 달러가 넘어가면서 고유가다 이런 얘기를 많이 했었고, 또 팔십 달러 밑으로 떨어지면 유가가 떨어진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근데 이천십사 년 말에 점점 유가가 하락하더니 이천십오 년에는 배럴당 사십 달러 밑으로까지 추락을 했고 칠십 달러를 넘는 일이 거의 없었어요. 그러던 유가가 코로나로 인해 수요가 확 줄자 이십 달러 아래까지 떨어졌다가 최근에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감으로 수요가 늘면서 다시 칠십 달러 선으로 상승을 했었죠. 원유 생산량은 다른 원자재나 상품에 비해서 국가가 직접 개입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특히 중동, 러시아, 베네수엘라 등이 그렇죠. 석유 수출을 기반으로 국가 경제가 돌아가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유가가 너무 떨어지면 국가 경제가 흔들리기 때문에 석유 수출국들은 한 번씩 만나서 이렇게 공급량을 조절을 합니다. 유가가 너무 많이 떨어지면 공급량을 늘려서 가격을 다시 오르도록 하고요. 이러한 회의를 하는 국제기구가 석유 수출국 기구 OPEC입니다. 서론이 길었는데요. 오늘은 OPEC과 최근의 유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OPEC은 앞서 잠깐 설명드렸지만 원유를 수출하는 회원국으로 구성된 다국적 기구예요. 현재 OPEC 회원국은 열네 개 국가로 이루어졌고요. 세계 석유 공급량의 삼십오 퍼센트, 매장량의 약 팔십이 퍼센트를 차지하죠. OPEC이 처음 결성됐을 때는 글로벌 석유 메이저 회사들을 대항하기 위해서 만들어졌어요. 과거엔 석유 탐사부터 개발, 수송, 정제, 판매까지 전 사업 분야에 걸쳐서 일곱 곳의 다국적 대형 석유 회사가 석유 산업을 주도하고 있었어요. 엑슨, 모빌, 텍사코 등이 있었죠. 지금은 합병되고 해서 네 개의 대규모 석유회사만 남아 있습니다. OPEC의 주요 역할은 회원국들의 석유 정책을 조정하고 각 국가의 원유 생산량을 결정하는 거예요. 각국의 원유 생산량을 자율에 맡기지 않고 회의를 통해서 이렇게 결정하는 것이 좀 의아해 보일 수 있는데요. 가격 안정 때문이에요. 일부 국가에는 석유가 국가 전체 경제를 좌지우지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유가가 갑자기 너무 낮아지면 국가 경제가 위험해질 수 있어요.
이러한 일을 막기 위해서 공급이 너무 늘어나 가격이 급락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 각국의 원유 생산량을 결정을 하는 것이죠. 우리나라처럼 석유 수요자, 석유 수입국 측면에서는 이러한 점이 야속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서로 경쟁을 통해서 유가가 하락하면 석유 수요국 입장에서는 좋은데요. 석유 수출국들은 그걸 막으려고 하기 때문이죠. 실제로 과거 일 차 오일 쇼크와 이 차 오일 쇼크 당시 유가가 폭등했을 때도 석유 생산량이 줄었던 요인도 있었죠. 하지만 이천 년대 들어서 중국 경제가 빠른 속도로 성장을 하면서 석유 수요가 급격하게 늘자 고유가 상황이 지속됐죠. 이천팔 년 미국발 글로벌 금융위기가 오기 전까지 유가는 계속 상승했어요. 금융위기 직전인 이천팔 년 유월엔 배럴당 백사십 달러까지 치솟았죠. 그러다 유가는 배럴당 사십 달러 선까지 떨어졌지만 다시 조금씩 상승했죠. 이천십사 년까지는요. 이천십사 년 이후에 유가가 폭락했던 건 이천십삼 년 이후 미국의 셰일가스가 생산되기 시작하면서 전체 석유 공급량이 늘어났기 때문인데요. 이후 OPEC과 OPEC이 아닌 러시아 등의 산유국들도 다시 석유 생산량을 줄이기로 합의를 했습니다. 공급량을 줄여서 가격을 높이기 위해서였죠. OPEC에 포함되지 않는 산유국도 있는데요. 러시아, 멕시코, 말레이시아 등이 있죠. 이들 국가까지 합쳐서 오펙 플러스라고 부르고 오펙 플러스에서 석유 생산량을 결정합니다. 최근에 OPEC 플러스 회의를 열려고 했지만 회의가 취소가 됐고요. 석유 생산량 합의를 하지 못하고 다음 회의 일정조차 정하지 못했다는 소식이 들려왔죠. 이 내용은 잠시 후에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OPEC과 간단한 유가 흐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유가가 일부 국가 경제에 큰 영향을 미치는 만큼 중요하다는 건 알겠는데 그럼 적정한 가격은 얼마일까요? 석유 생산 비용과 재정균형 유가가 있는데요. 이게 모든 국가가 비슷하면 크게 문제가 되진 않겠지만 국가별로 또 달라서 합의가 쉽지 않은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국가마다 석유에 대한 경제 의존도가 다르기 때문에 셈법이 매우 복잡합니다. 석유의 의존도가 낮은 국가는 지금 당장 유가가 낮더라도 미국의 셰일가스의 석유 공급 시장 점유율을 빼앗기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석유 생산량을 줄이지 않고 싶을 테고, 석유 의존도가 높은 국가는 저유가 상황에서 석유를 생산하면 할수록 적자이기 때문에 생산량을 줄이고 싶을 거예요. 우선 석유 생산 비용을 보면 이천십육 년 기준으로 영국이 배럴당 사십사 점 삼 달러로 가장 높습니다. 하지만 영국은 석유에 대한 경제 의존도가 높지 않은 편이죠. 그리고 석유 생산 비용이 높은 국가가 브라질, 나이지리아, 베네수엘라 이렇게 있는데요. 이들 국가들은 이천십오 년 유가 폭락 때 경제 붕괴를 겪었었죠.
그리고 중동 국가들은 상대적으로 석유 생산 비용이 낮은 편입니다. 또 재정균형 유가라는 것이 있는데요. 이는 산유국이 재정을 맞추기 위한 유가의 적정 가격을 말해요. OPEC 국가의 재정균형 유가 평균치는 배럴당 팔십오 달러예요. 이 또한 국가마다 다른데요. 아이엠에프에 따르면 러시아의 재정균형 유가는 사십 달러대 초반이고 사우디아라비아는 팔십 달러 수준이에요. 베네수엘라는 이백 달러죠. 굉장히 높죠. 이제 현재 상황을 한번 살펴볼게요. 앞서 잠깐 언급했듯이 지난 칠월 오일 OPEC 플러스 회의에서 석유 생산량에 대한 합의를 보지를 못했어요. 현재 상황을 이해하기 위해서 예전에 OPEC 플러스가 합의했던 내용을 잠깐 보면 OPEC 플러스는 지난해 오월에 전 세계 석유 생산량의 십 퍼센트인 천만 배럴을 감산하고 원래 감산하기로 약속했던 기간을 이천이십이 년 사월에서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까지로 연장했던 거예요. 한마디로 원유 생산량을 더 줄이고 줄이는 기간도 더 늘리자라고 한 것이었죠. 감산하기로 했던 건 코로나로 인해 원유 수요가 석유 수요가 줄어들 것으로 예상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예상보다 경기 회복이 빠르게 진행되고 있어서 현재 코로나 이후 경기 회복 기대감으로 석유 수요는 증가하고 있는 상황이고, 이 상황에서 예전에 산유국들이 석유 생산량을 줄이기로 약속했기 때문에 공급 부족 상황을 겪고 있어요. 그래서 유가가 최근에 많이 상승을 했죠. 이러한 상황에서 칠월 오일에 열리는 OPEC 회의에서는 이천이십일 년 팔월부터 올해 연말까지 원유 생산량을 매월 일 일 사십만 배럴을 늘리기로 합의를 했던 거예요. 하지만 회의가 취소가 됐습니다. 이 회의에서 사우디아라비아와 대부분의 OPEC 플러스 국가들은 이 회의 안에 대해서 동의하는 입장이었어요. 하지만 회의는 결렬이 됐죠. 회의가 취소가 됐던 건 사우디아라비아와 아랍에미리트 연합이 의견을 일치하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아랍에미리트 연합은 석유 생산량을 매월 일 일 사십만 배럴씩 늘리는 거에는 동의를 합니다. 하지만 감산 기간에 대해서는 입장을 달리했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까지 감산을 한다면 아랍에미리트 연합에 할당된 감산량을 완화해달라는 입장이에요. 각 국가당 감산량, 즉 석유 생산을 줄이는 양이 다른데요. 기존에 정해진 감산 기준을 변경해달라는 거였죠. 하지만 사우디와 러시아는 아랍에미리트 연합만 이렇게 해줄 경우엔 다른 국가들도 동의할 수 있기 때문에 반대를 했습니다. 즉 다시 정리를 하면 아랍에미리트 연합은 감산 기간을 기존에 정했던 이천이십이 년 사월에서 십이월까지 연장을 할 거면 아랍에미리트 연합에 할당된 감산량을 줄여달라. 안 그러면 십이월까지 감산 기간 연장에 반대한다.
입장이고, 사우디아라비아는 아랍에미리트 연합의 의견을 받아들일 수 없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까지 감산기간 연장에 합의하지 않으면 당장 올해 팔월부터 십이월까지 매월 일 일 사십만 배럴씩 석유 생산량을 늘리는 거에 합의할 수 없다 라는 입장이죠. 아랍에미리트가 원유 생산량을 지금 늘리고 싶어 하는 이유는 투자를 통해 생산 능력을 늘려놓는 것도 있지만 현재 가격이 높아진 상황에서 원유를 많이 팔아 자금을 확보하기 위한 이유도 있습니다. 가능할 때 자금을 많이 모아놔야 탈석유 시대를 준비할 수 있기 때문이죠. 일단은 지금 칠월 오일 회의는 결렬된 상태인데요. 결국 합의에 이르지 못하게 되면 팔월부터 십이월까지 석유 생산량을 늘리자는 제안도 합의되지 못하는 셈이기 때문에 석유 생산량은 늘어나지 않게 되죠. 단기적으로 공급 부족 현상이 이어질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석유 감산 조치는 내년 사월에 종료되면서 그 이후에는 공급 과잉이 될 수 있겠죠. 또 문제는 결국 OPEC과 OPEC 플러스의 결속력이 떨어지면서 석유 시장은 불안정해지는 시나리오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OPEC과 OPEC 플러스 결속력이 떨어진다면 더 낮은 비용으로 더 많은 석유를 생산할 수 있는 국가들 중심으로 치킨 게임이 벌어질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죠. 점유율을 늘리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면 갑자기 석유 공급 과잉이 되고 석유 생산 효율이 떨어지는 국가의 경제는 붕괴될 수 있습니다. 특히 석유 생산 여유가 가장 많은 곳은 사우디아라비아예요. 에스앤피 글로벌 플라츠에 따르면 사우디아라비아의 석유 생산 가능한 양은 일 일 천이백만 배럴이라고 합니다. OPEC과 유가 현황에 대해서 오늘은 준비를 해봤고요. 오늘도 들어주셔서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